박수!
응, 응.
왜요? 그리고요? 그걸로 가사.
아, 이걸 가사 할 거야?
네, 그럼 뭐 하려고 했는데요? 포르테나?
응.
뮤지컬?
응, 아니야. 다 했어.
자,
문을 열고 계시면 추운데.
거기 닦는 거래.
이게 좀 먼지 같은 거.
일단 첫 번째 참가자, 일단 오 라운드 이 대 이 데스 아니요?
저 꽃감 하나 줘?
응, 꼽아줘. 응,
꽃감 먹을 만한데? 이건 어디? 방에?
응,
자, 이 대 이 데스매치. 일단 인기투표 칠 위 조진, 육 위 이지문, 오 위 오다준, 사 위 김꿀잼, 삼 위 김홍기, 이 위 김성월, 일 위 서, 일 위 서용택.
어머니 꽃감, 꽃감 먹을 만한데 드세요.
자, 일단 오 본선 사 차 이 vs 이. 일단 이 일단 본선 자, 자 일단 김유만 씨,
응,
조진 vs 서용태 김선우입니다.
응, 응, 응,
자, 무대를 시작합니다.
응,
김유만 조진부터
응,
잃어버린 삼십 년.
응.
어, 이 노래 왜요?
잃어버린 삼십 년?
아, 근데 이거 와이파이. 아, 이거 와이파이 걸리는데요? 와이파이를 그냥 꺼야겠다. 차라리 그게 더 빠르겠다. 오. 자, 시작합니다.
네.
김유만, 김유만 조진, 잃어버린 삼십 년.
음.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그리웠던 삼십 년 세월. 오? 피지할 곳 없는 이 몸 서러워하며 그 얼마나 울었던가요. 우리 형제 이제라도 다시 만나서 못다 한정 나누는데 어머님 아버님 그 어디에 계십니까? 목매이게 불러봅니다.
내일일까 모레일까 기다린 것이 눈물 맺힌 삼십 년 세월 고향 잃은 이 신세를 서러워하며 그 얼마나 울었던가요. 우리 남매 이제라도 다시 만나서 못다 한정 나누는데 어머님 아버님 그
안 먹어서 없어요. 아버님 수박 하나 줄래?
여,
어디에 계십니까? 목매이게 불러봅니다.
아니 이것은 어째 이거 책상에 갖고 왜 이것은 왜 책상에
목매이게
아, 커피.
아,
응, 아빠
아버님이, 아버님이 첫날, 처남을
불러봅니다.
이거 나 저리 또개 갖고 가.
쳐가지고 두 개 다 갖다 놓으래요. 정우 엄마가.
응?
두 개, 두 개 갖다 놓으래.
또개 갖다 놔.
김유만 정진씨
이건 아니야. 너, 이건 먹다 남은 것 같은데?
와, 너무 잘 불렀는데?
너무 잘 하고
너무 잘 부르는데?
김병이잖아. 돈
이게 온병이야.
이기기 힘든 거 아니야?
와, 강적인데?
우리 세 개는 김병이.
자, 여기는 그물.
이건 뭐야?
다, 자,
이건 정우 엄마가 먹다 남은.
우리 세 개 갖고 가라.
서용태, 김선우
아니야, 아니야.
아, 그렇구만.
그물. 당신이 던져놓은 그물에 산채로 잡혀버렸다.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뭐야? 정우 엄마 이거 남은 거 뭐야?
왜요?
웃겨. 가사 웃겨.
그물이 촘촘하진 않아도 빠져나간 마음은 애초에 없었다.
여기 안에 담아져 있는데?
뭐라고?
아니다. 아까 됐어.
어기 여기 이어차 그물을 올려 사랑의 그물을 당겨
이거 김 너무 신나고.
우리 정우 엄마가 가져갈 거야, 남은 거.
당겨라. 놔주지도 엄마라 놔주지도 마.
아니, 잠깐만. 저거 지금 네 병 하나 더.
마 왜요? 어차피 잡힌 거 그냥 살란다.
아, 저것 때문에 미치겠네.
당신이 던져놓은 그물에 너도 걸려 나도 걸려 모두 다 걸렸네.
아, 아버님 거 따로 방에다가 있어요?
너도 걸려 나도 걸려 모두 다 걸렸네.
아니 아직 안 나와.
어, 저기 나가셨네.
응? 어디? 응.
어기 여기 야차 어기 여기 야차 그물을 올려 사랑의 그물을 당겨
아니, 정우 엄마가 다, 아, 아니, 정우 엄마가 다 갖고 가버려.
아이 뭘 다 갖고
당겨라.
우리 집에 놔둬봐야 뭐.
놔주지도 마라 놔주지도 마.
그래? 이거는 이따 갖다 와서 먹으려나?
어차피 잡힌 거 그냥 살란다.
어, 놔두고.
이거요, 이거, 이거.
당신이 던져놓은
그래? 아버님 하나 더 갖으면 되잖아, 그러면.
세 병, 세 개를 가져가 버려.
그물에 너도 걸려 나도 걸려 모두 다
어, 아버님 하나 놔두고.
아버님은 두 병 놔두고.
걸렸네. 아, 다 나와.
정우 엄마가 세 병 가져가고 아버님 두 병 놔두고.
한 병만 놔줘.
<laughs> 너도 걸려,
한 명
한 병만?
너도 걸려, 나도 걸려, 모두 다 걸려.
있어. 한 병 더?
네,
고모, 고모 두 개 가져가.
정우
네.
왜? 어, 나중에 더 이렇게 나중에
아, 자,
나중에 먹는다고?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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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이걸,
누가 나중에 먹는다고?
앵콜.
아니 지금 여기 다 보여요.
와. <laughs> 어쩔 수 없어.
응?
우리 집에 갖다 놓으라.
오!
<laughs> 대결?
이거예요, 어머니?
대박.
<laughs> 왜 이렇게 잘해?
아빠? 다 먹을 거?
오, 너무 잘하는데?
응,
오!
이따가, 이따가 저기서 다 먹는다고.
이거, 이거, 이거,
저거 하나만 줘봐요. 저, 저,
자, 누가 이겼나요?
아니, 이거 두 개.
누구였어, 방금이?
겨울 가기
저건 뭐예요?
서영택,
전에 꼬막에
새우
김선우.
선전해야지.
김치 좀, 저 물김치 담아놓은
김선우?
물김치가 또 있어요?
네, 서영택, 김선우요.
아까 저 물김치 있었는데?
방금 그 사람 김선우야?
이제 헐어갖고 담아놨지.
김선우랑 서용택.
아이,
서, 서용택이야?
배추, 배추 물김치.
네, 서용택이랑
역시.
소스 맛보고 갖고 와라.
김선우.
맛있다고 소스 처음으로 싸줬지.
팀 서영택, 김선우.
아, 팀.
베레트 담아놨어. 반지락국하고 두 개.
첫 번째 팀 잃어버린 삼십 년대 그물.
그 박스에 놔놨어. 그런데
이따가 좀 이따 나갔다.
그물.
와!
그래갖고 저거 따고 이것도 김치
서영택! 야, 역시 역시
어우.
오.
이거를 다, 이걸 보면 다 먹어야 되는데, 비닐봉.
준결승 진출 확정.
와! 역시 소용택?
비닐봉지 조그만 거.
여거, 여거, 저 박스를 해갖고 물김치하고 그리
역시 준결승.
역시 선곡이
이렇게.
반지락국에다 그거 넣으면 되겠네.
뛰어났어, 선곡.
그거 내려불고.
와, 너무 잘한다.
어, 선곡장인, 선곡장인.
와. 아니, 다 보여요 지금 몇.
그거 놔두고.
아니, 이거 보이면 안 되는데 영, 유튜브 다 올라가요.
그거 아니, 무거운 거다요. 없어버려. 치우게.
아, 나 세 개나 먹었어, 엄마.
사오.
유튜브에 다 나옵니다.
음, 어쩔 수 없어.
자, 은,
뭐라 하진 않을 거야, 정우야.
자, 은방울, 오정재,
음,
여기다 갖다가 안 쳐갖고.
여기다 해서 그냥 담으면 되겠다.
예스,
아이.
이거를 정우 엄마
박수연,
음,
이따가 갔다 와서 먹던다 뭐. 요거, 요거,
오승현.
음.
요거, 요거 나, 저, 저건 나 물김치 담아가려고.
시작합니다. 은방울 오정재부터.
요거 두 개 가져갈 건데.
어, 어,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우리는 저기다 담아갔고. 이거, 이거는 남은 거.
아, 다 보여요 여기.
뭐 또 다른 먹을 거 있으세요?
아, 진짜 그만.
물김치가 또 있다는데?
아, 아.
음.
여기 다, 이거 영상이 다 찍힌다. 아, 영상이 다 찍히면 큰일인데 진짜로 다.
이만 거잖아.
다리만 보이는 건 괜찮지 않아? 다리?
올릴 거야?
어,
어디다
다리만 보이는 건
유,
올려?
괜찮아?
올릴 거야. 이거 유튜브 영상 찍는 중이야.
아, 그래?
어.
아, 커피 마실 자리야, 또.
<laughs> 자, 일단.
이번, 이번 선곡은 과연,
아, 선곡이 너무 좋았다, 근데.
과연 선곡이 너무 훌륭했어.
이건 누구 거냐? 이런 거 저쪽에.
<clears throat>
선곡이 훌륭했어.
자. 자, 시작합니다. 일단 은방울 오정재. Small girl. I've got two small checks and a five wrist, baby, want to want it to kiss me. No fat outside in a five hair, baby, want to want it to hurt me.
이걸 아까 꺼냈냐?
어, 안 꺼냈네.
You never, no, never, I kinda call, yeah, us to the come me, no, never.
꺼내야 되는데.
You never gonna go away, aren't you wish you heard me? Boy, I got a small girl fantasy. Baby, won't you set on me? Boy, I got a thing, nothing on the thing on the one, two, one, two, get one, ten.
어, 이거 다 외우는 거야? 오.
No, you got a small girl fantasy. Baby, won't you set on me? Boy, I got a thing, nothing, but you see on the one, two, one, two, get one, ten.
요거, 요거, 요거는.
영어는 다 외웠어?
우와!
오.
아!
대박.
그, 저거 뭐래.
우승 후보?
우승 후보. 오.
오늘 다 샀네.
와, 현재 초등학생과 은방울. 와, 은방울이 이걸 한다고?
세 살?
네 살.
네 살? 오.
와, 대단합니다.
다 먹어버렸다.
박수현 오승현. I know now 알게 됐어 나 no now 그동안 맨날 어느 있었나 no more 생각도 생각 이니스이 날 Check my email은 수상했어 그런지 이런 소리 no more house nothing 그냥 있더지 really 어 들으라고? December is the no apple Think about you better 거기서 지금 얼른 나와 또 이 생각에 step sound like that.
넌 실험 간다겠어? 네, 전화해봤어? 광주, 광주 출발할 때 전화 준다 이거.
Don't you know what sweetie taste? I sweetie taste. I don't you know what sweetie taste? I sweetie taste. I don't you know what sweetie taste?
뉴진스인가?
어, 어떻게 하세요? I'm there, I'm without you. 나더는 묻지 않을래. I sweetie taste. 알려주지 않아도 돼. I sweetie taste. I don't know what sweetie taste. I'm better I'm without you. 누가 있어?
일 번?
오! 와, 축하합니다. 은방울 오등대! 준결승 진출 확정!
오.
역시?
정말 영어 노래는 다 외우고 있네.
와, 근데 박수현 어떡하냐?
뭐, 그 있잖아, 그거, 부활.
부활전, 패자 부활전.
어.
총 열 명, 여덟, 자, 현재 아직 두 무대가 남아있습니다.
음.
아직, 자, 일단, 오다준, 그리고 이지문이 오다준을 선택했습니다.
너 저 새김치 가져간다겠냐?
그리고 박지우,
아니요, 아니요. 안 가져가? 김치, 배추김치는 안 갖고 가?
예, 예, 예.
묵은지 좀 가져간다 했는데. 묵은지. 응, 응, 응.
그리고
묵은지 있어, 언니?
있어?
김꿀잼.
저쪽에 안 온 놈도 있고 좋은 차도
자, 일단 오다준 이지문 씨부터 할게요.
네.
자,
이불 꺼내갖고 온나 빨리.
이불? 어떤 거?
옷 빨리 다 꺼내야 돼.
아, 아, 네. 알겠어요.
하, 당신의 이름. 하얀 종이 위에 무심코 적어본 이름, 내 맘속에 오르내린 당신의 그 이름. 아무리 불러도 그리워해도 지금은 한마디 대답도 없이 허공중에 허공중에 사라져 사라져
아, 그 노래.
사라져
모세 노래구만.
가는 이름. 와, 너무 잘하는데?
오, 무서워.
우승 후보? 와, 여기 올라가겠다.
아,
자, 저희는 밤양갱 부르겠습니다. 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 박지우 김꿀잼은 밤양갱.
음.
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 잠깐이라도 널 안 바라보면 머리에 불이 나버린다니까.
내가, 내가 들을게.
나는 흐르려는 눈물을 참고 하려던 얘길 어렵게 누르고 그래 미안해 라는 한마디로 너랑 나눈 날들 마무리했었지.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 응?
아?
뭐야? 내가 먹고 싶었던 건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이야. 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 아냐, 내가 늘 바란 건 하나야. 한 개뿐이야. 달디단 밤양갱.
우!
<laughs> 누가 이겼지? 그래, 첫 번째가 잘한 것 같은데.
음, 어, 잘하죠?
에이.
일 번.
와, 오다준 이지문 준결승 진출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역시 자, 자, 김홍기. 왜요? 김성헐.
드디어 김성을?
<laughs> 김성헐! 김, 김성헐 응원?
진짜 허리다 헐.
왜요?
이름이 허리야.
박선훈. 카피바라.
음, 어, 카피바라? 카피바라도 잘하잖아. 아,
이 탈락 후보 여덟 명 중에 새로 두 명씩 모여가지고 한 명만 합격합니다.
네.
한 곡을 불러가지고
음,
총 열두 명이 준비했어요. 그냥 열두 명.
음, 음.
자,
열두 명이면 열두 곡을 부르는 거야?
아니요. 두,
여섯 곡?
어, 이제 남은 곡이 여섯 곡이죠.
음.
<clears throat> 자, 일단 김홍기, 김성을 씨부터 하겠습니다.
뒷방에 들어간대. 그거 저 여기 여기도 저 저기 깨가 있고.
자, 다른 문을 열어. 따라갈 필요는 없어. 난 너의 길로, 난 너의 길로. 음, 하루하루마다 색이 달라진 느낌. 밝게 빛이 나는 길을 찾아. I'm on the way. 넌 그만 믿으면 돼. I'm on the way. 와, 뭐야? 보이는 그대로야. 나는 누군가의 dreams come true. 제일 좋은 어느 날을 데자뷰. 머물고픈 어딘가에 다시 선뷰.
어?
I'm I'm in That's why. 아, 왜요? That's why life is 아름다운 galaxy. Be lighter 장르로는 판타지. 내일 내게 열리는 건 big big stage. The pain is
오!
와! 음!
그게 된다고?
아!
와.
김홍기, 김성월 왜 이렇게 잘해? 이게 김홍기랑 김성월인가?
아,
아, 김홍기, 김성월이 자, 진인데?
음.
와, 이게 올라가? <clears throat> 음, 자, 저희는 키치 부르겠습니다. 박선우 카피바라 키치. It's our time. 우린 달라. 특별한 게 좋아. Our good time. 난 잘 살아. 내 걱정 낭비야. 내가 본 디엠을 읽고 나서다면 는 게 내 답이야.
This my style. 어, 어, 티티. 하나까지 완전 우리답지. How can I guess it? 그런 것들은 좀 점수를 매기지만 난 생겨먹은 대로 사는 얘야. 뭘 더 바래. That's my style. That's my style. 우리만은 자유로운 나이키 키스. 지금까지 한 적 없이 컨삼 올려들은 나의 비리 알 듯 올린 듯이 모두 나를 따라해. 내가 추는 춤을 다들 따라춰. 매일 너를 알고 질문해 난 떠. 걷잡을 수 없이 올라 미친 스코어. 그 누구도 예상 못해 나이키 키스. 우리만의 자유로운 나이키 키스. 우리 우리만의 자유로운 나이키 키스. 우리 우리만의 자유로운 나이키 키스. 우리 우리 우리만의 자유로운 나이키 키스. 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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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스. 우리만의 자유로운 나이키 키스. 우리 우리만의 자유로운 나이키 키스.
마음대로 공부하니.
오!
잘한데?
오!
엄마까지 하라고?
아니. 이
오!
첫 번째 팀, 두 번째 팀?
암기를 노린다.
음.
가끔.
누가 잘했어요?
두 번째?
첫 번째가 잘하지 않았어요? 고음?
어, 첫 번째도 잘했는데 두 번째도 잘했어.
누가 이겼나요?
첫 번째?
첫 번째! 김홍기 김설!
헐, 역시 헐인가요?
뭐? 역시 인기투표 이 등? 역시 올라가네. 자, 역시 김성헐. 자, 그럼 패자부활전!
네.
와. <clears throat> 총 네 곡으로 할까요? 두 곡으로 할까요? 두 곡씩 네 명?
두고 네 시 지금 이십오 분인데.
자, 그럼 연습곡은 나는 내가 어두운 불빛 아래 촛불 하나 와인잔이. 아니야, 안 부를래.
응. 왜?
왜?
불러, 아로아.
싫어. 자, 후렴 부분만 부르는 기요. 후렴 부분 부르기. 자, 일단 다정이 내 이름을 부를 팀. 난 김, 유, 만, 그리고 박수현, 그리고 박지우, 박선훈. 왜, 엄마 왜 숙모?
어, 전화 왔나 보다.
응.
아, 그럼 나 못 써.
응?
못 쓰.
아, 통화 금방 끝나지. 좀만 기다려.
엄마, 엄마 핸드폰 전화할게. 자.
어.
엄마 전화해.
어, 오빠야.
<clears throat> 자, 아로하입니다.
어, 어딘데?
음,
후, 여기는 후렴 부분만 부르는 거.
음,
Cause your love is so sweet, you love about everything. 첫날 밤에 단 꿈에 젖어 하는 말이 아냐. 안긴 너 응. 아냐 난 변하지 않아. 오직 너만 바라볼 거야. Why you owe me my life, you know owe me my life. 내 모든 걸 다 했는데도 후회하지 않아. 오직 너를 위한 보이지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오!
우,
잘하는데? 김유만, 박수현, 박지우, 박선우 중에 첫 번째 합격자는 누군가요?
음. 누군가요?
김유만. 아, 김유만! 어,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김유만 준결승 진출합니다.
음,
자, 그리고 박선훈 축하드립니다.
음,
박선훈! 감사합니다. 자, 아쉽게도 박수현, 박지우는 아쉽게도 탈락.
음.
박수현? 탈락. 박수현 떨어졌어. <laughs>
어쩔 수 없지.
감사합니다.
음.
옆에 있는 거.
그리고 조진,
그 꺼내서 씨. 뭐 알리익스프레스?
오승현,
아니, 쿠팡. 만?
김꿀, 잼, 카피바라. 카피바라 나온다. 자, 여기는 다정이 내 이름을 부르면입니다. 다정이 내 이름을 부르면 난 내 마음이,
옷 갈아입을 거예요?
다정이 내 이름을 부르면 나의 마음이 녹아내려 언제나 나 하나를 위해 준비된 선물 같아 널, 선물 같아 널 안으면 잠들지 않는 바다 위를 너와 함께 걷는 것 같아.
좀 해버리니까. 쿠팡 떠서 먹어요. 응, 그럼. 어, 진짜 판주리 하나 사.
하늘 아래 너와 나. 오! 자, 합격자는 조진, 오승현, 김꿀잼, 카피바라 중에 누굽니까?
카피바라.
아, 카피바라! 네, 카피바라 갑니다. 네, 축하합니다. 와, 역시 카피바라.
음.
자, 그리고 조진, 오승현, 김꿀잼 중에
김꿀잼?
김꿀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김꿀잼 준결승 진출 확정. 아쉽게도 조진 씨와 오승현 씨는 탈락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진도 떨어졌어. 박수현 떨어진 건 말도 안 되지 않아요? 자,
왜? 또이도, 또이도 떨어졌잖아. 누구지?
또이요?
또이 말고 또 누구지? 너가 좋아했던 유튜버.
도티.
도티도 떨어졌는데 뭐.
자,
정우, 도티 얼굴은 알고 있었어?
네.
음.
자, 다음 이야기에서 만나요.